네, 이제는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봐야 되겠죠? 네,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홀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만큼 세상에 그 어떤 남자보다도 행복한 남자, 신랑 전인기 군이 어우, 너무나도 늠름하고 멋진 모습으로 서 있는데요. 너무 멋있죠? 네, 신랑이 <laughs> 네, 신랑이 지금 저 모습 그대로 당당하게 입장할 수 있도록 힘찬 박수로 채워주시겠습니다. 신랑 입장! 네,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홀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 박혜정 양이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부가 등장할 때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신부 등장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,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했습니다.